여십팔 세 셀리더 강정숙 집사입니다. 하나님은 첫 양육을 받는 가정에서 하나님은 신랑과의 관계, 엉켜있던 인간관계들을 다 회복해 주셨고 막혀있던 물질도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예배가 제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 알 수 없는 우울함과 불안감으로 계속되었고 내면에는 답답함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년간의 양육을 시작하였습니다. 코로나 전의 양육은 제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과정이었다면 이번 양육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리더 훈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자학교의 양육을 받을 때는 행복모임 리더와 전도에 대한 마음을 강하게 주셨습니다. 이후 행복모임 리더로서의 확신을 컨퍼런스를 통해 응답을 해주셨으며 직장 동료 두 명을 붙여주셔서 직장에서 행복모임을 할 수 있게 환경을 열어주셨습니다. 직장 동료 두 명은 전도되어 현재 우리 교회에 나오고 있으며 직장의 행복 모임을 통해 베스트 한 명을 붙여주셔서 또 한 명을 전도하게 되었습니다. 행복 모임과 전도는 어, 못한다고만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하시면 내 의지와 생각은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에 오래 다니기는 했지만 여름 수련회는 기회가 되지 않아 한 번도 참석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하나님께서 기회의 문을 열어주셔서 휴가를 내고 동생과 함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강력한 성정, 강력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고 함께 하시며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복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이루게 하실 거라는 기대가 생기는 수련회였습니다. 제자대학 일 학기부터 셀리더에 대한 부르심에 부담이 되었는데 제자대학 이 학기에 올라오니 목사님께서 제자대학 이 학기는 순종을 하는, 순종을 훈련하는 곳이다. 작은 일에 순종하는 사람은 큰 일에도 순종하고 작은 일에 순종하지 않으면 큰 일에도 순종하지 않는다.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데 불순종하는 것은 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셀리더의 부르심에 순종하자 하고 결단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저를 작년 십일월 십구일에 셀리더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년에 걸친 양육을 통해 세상적인 가치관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바뀌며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늘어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많이 누릴 수 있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는 말씀처럼 수련회 참석으로 감당할 수 없는 성령 충만을 받게 하시고 컨퍼런스를 통해 행복 모임 리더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시고 성지순례를 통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법을 알게 하시고 제자대학 이야기를 통해 셀리더에 대한 확신과 셀리더로 세우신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처음 참석했던 셀리더 셀교사 만찬회 때 우리 목사님의 축사가 정말 가슴에 새겨집니다. 이천이만 세계 비전이 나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대손손 끝까지 충성된 명문 가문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믿지 않는 남편과 두 아들과 울산 동네 내와 조카들도 함께 가족 복음화가 이루어져 이천이만 세계 비전을 이루는 충성된 명문 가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계 비전을 이루는 성령님이라는 과를 배울 때 우리가 선교사이자 평신도 사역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십오 기 동기 중 인도 선교사로 두 명이 파송되었으며 저에게 보내는 선교사로 섬기라는 마음을 주셔서 두 명의 동기를 위해 보내는 선교사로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육받는 단계마다 마음의 울림, 설렘, 기대, 소망을 부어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는 고백을 하게 하셨습니다. 제자대학, 제자대학 졸업은 끝이 아니라 출발이라고 하셨습니다. 국가대표 선수들이 훈련하고 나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 달려가듯 스승 되신 목사님의 가르침을 붙들고 삶으로 우직하게 한결같이 그 자리를 지키는 사명자가 되고 싶습니다. 셀리더로 제가 먼저 누리고 사람을 살리고 일꾼을 내 어깨에 세우고 몸된 교회를 세우고 열방을 세우는 이천이만 세계 비전의 제사장 사역자로 늘 한결같이 달려가겠습니다. 비전도 없고 자질도 없는 저를 이천이만 세계 비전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시고 양육시켜 주신 스승 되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울 때 예수님이 원하시는 자를 선택하여 부르신 것처럼 저를 선택하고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하게 하시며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